우리 진영이 왜 해마다 한 선거하면 왜 우리가 이길 수 없습니까? 이번에 우리 이길 수 있습니까? 확실합니까? 이겨야 됩니다. 저한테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 합니다. 제가 인사드려서 잘 부탁드립니다. 꼭 투표해 주십시오 이야기하는데요. 근데 돌아오는 답이 상당수 특히 어머님들께서 저보고 잘 부탁드립니다 합니다. 저보고요. 아, 그때 되면 제가 아, 이 선거를 제 혼자 지면 제 혼자 지는 게 아니다. 이게 이제 그분들의 염원과 열정이 담겼는데 진짜 저는 완전히 역사의 죄인이 되고 다시는 김해 못 나타날 것 같아요. 진짜로. 이번 선거 진짜 꼭 이겨야 합니다. 우리 시도의원님들 계시지만 우리 이번 선거 지면 우리 다 책임져야 됩니다. 우리 이 시민들의 열망을 받아서 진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우리 여기 지지자분들 꼭 마음을 모아주십시오. 우리한테도 그 책임이 있습니다. 우리가 꼭 이겨서 진짜 민주당 십이 년 동안 맨날 반복되는 공약만 하고 성과는 아무것도 없고 또 사 년 더 해달라고 하는데 그게 여러분들 용납이 됩니까? 그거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사실은 책임져야 될 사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책임질 사람이 사람 중요합니다.
오천 년을 줄기차게 이어 달려온 여기 한반도 대한민국, 많은 것을 가져보진 않았지만 뜨거운 피는 강인했지.
그리고 투표, 내일 투표 당일에는 최대한 주변 사람들께 전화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투표하시라고요. 자, 우리 믿습니다. 믿습니다. 우리 이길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철수 원장님 감사합니다.
대대손손 지혜로운 그 선조들 흔적 도처에 가득하고 어려울 때마다 홀연히 모습 드러내 수많았던 그 수호신들, 남해 마라도에서 드넓은 벌판까지 서해 만도에서 푸른 동해의 독도까지 아픈 상처 아직
감사합니다. 꼭 해주세요.
아물진 않았어도
안녕하세요, 박성호입니다. 안녕하세요, 육십 대 안녕하세요.
언젠가 들은 다시 하나가 된다네.
삼안동 주민 여러분, 박성호가 왔습니다. 국민의 기호 이 번 박성호가 왔습니다. 삼안동 살리려고 박성호가 왔습니다. 민주당 십이 년 삼안동 발전 하나도 없었습니다. 국민의힘 박성호, 경남부지사 출신 박성호, 행정고시 출신 박성호가 사만 명의 그림을 그려서 인제대학과 삼방시장과 우리 안녕하십니까.
백두대간 그 험한 산악 줄료에 눈물이 굽이치고 산허전 화려한 금수강산에 흥의 가락이 돌고 돌지.
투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청년들 안녕하십니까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동기야 고생 많다. 고맙습니다. 밥 먹었나? 아니요. 그래, 고생 많다. 안녕하십니까. 고찬스백 안녕하십니까. 기호 일 번 국민의힘 박성호입니다. 꼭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이겨낼 거예요. 어머니, 어머니 이겨낼 거예요.
남해 마라도에서
어머니 꼭 이기겠습니다. 제가 잘 듣겠습니다. 어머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드넓은 벌판까지
예, 기호 일 번 박성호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서해 반도에서 푸른 동해의 독도까지 아픈 상처 아직
안녕하십니까. 박성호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기호 일 번 박성호입니다. 국민의힘 박성호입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청년이 잘 살 수 있는 김해, 우리 소상공인 중소기업이 잘 살 수 있는 김해, 그런 김해 꼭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
아물진 않았어도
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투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언젠가 들은 다시 한강가 단단해. 남해 마라도에서 드넓은 벌판까지 서해 만도에서 동해의 독도까지.